안녕하세요.
소리 먼저 하려고.
어, 소울이 먼저 찍어주라고? 알았어. 자, 웃어. 찰칵.
아니야.
사진 찍어주라고?
나도 하나 더.
헉, 화났어?
응.
왜?
안녕하세요를 먼저 자기가 하고 싶어.
아, 소울이가 안녕하세요 먼저 하고 싶어?
응.
알았어. 자, 그럼 시작할게. 다시 하나, 둘, 셋.
엄마 이거
안녕하세요.
하나 더.
화났어, 소울이 미안해. 엄마가 먼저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빨리 인사.
그러면 엄마가 안녕하세요 하면 다 같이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자, 시작.
아, 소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소울이가 안녕하세요 해, 그럼.
안녕하세요. 나도 소리 하소예요.
<laughs> 귀여워요. 소울이 너무 귀여워요. 자, 오늘은 우리 어디 가는 날이죠?
초코.
축구 가요. 맞아요. 우리 드림이 형아 오늘 축구 대회 나가는 날이에요. 와! 드림이가 축구 교실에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냥 소소하게 축구 선수를 할 정도의 실력은 아직 안 되지만 어, <laughs> 그래도 제법 날쌔게 아주 잘하고 있는 우리 드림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축구 교실에서 어느 점 어느 점 어느 점 이렇게 있는데 다 모여가지고 그 실력을 겨루는 축구 대회가 있는데 우리 온 가족이 응원하러 출동했습니다.
네.
<laughs> 함께 갈까요?
네.
그럼 출발!
네, 알겠습니다.
출발.
고고!
고고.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아자, 아자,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아자, 아자, 아자.
신난다.
진짜 소리가 잘하긴 잘한다. <laughs> 그치, 여보? 소리 최고!
하루하루 자꾸 하얘는 착한 소수와 아저씨.
갑자기 노래를 하, 하겠다고.
하하하하. 소리하세요.
자기 노래하겠다고 찍으래요.
우렁 먹어지.
안 돼요.
하루하루 자꾸 하이는 착한 소수와 아저씨.
아빠, 제발. 소리 많이 켜줘.
예! 잘했다. 소리 너무 잘한다. 드림이 축구 대회 하러 가기 전에 저희 얼마나 걸릴지 몰라서 간식을 좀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소울이는 이거 골랐어.
나 자유시간.
소울이가 좋아하는 과자.
난
난 이거.
조금만 뭘.
자유시간.
엄마 까줘,
나 이거, 이거.
어, 까줘. 돈,
까줘.
자유시간.
돈 내야지 깔 수 있어.
드림아, 그, 그걸 왜 먹어 갑자기?
아, 근데 이거 먹어야지.
그래.
힘내야지. 왜냐면 이걸 먹어야 힘이 나.
초코바. 알았어.
초코바.
그래. 오늘 특별히.
오늘은 무조건 먹어야 돼.
알았어. 그럼 음료수는 필요 없지? 드림아, 물 마시면 되겠지?
여보, 여보 음료수 안 먹어?
자, 어, 나 괜찮아. 어, 정신없어. 잠깐만. 성질 급한 우리 소울이. 계산도 안 했는데 자꾸 뜯어달라 그래. 벌써 뜯어서 먹고 있어.
이거, 얘 이거 한번 해달, 할래, 할래.
어?
오백 원짜리 하나.
뭔데, 드림아.
브롤스타즈.
아, 이놈의 브롤스타즈 정말. <laughs> 알았어. 잠깐만.
어, 응. 이거 어떻게 넣어?
그렇게 넣으면 돼. 되게 낡았다, 이거. 장난 아니다. 거의 골동품 수준인데? 나왔어? 뭐야? 뭐 나왔어?
메카크로.
엘에이.
어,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
드림이가 좋아하는 캐릭터잖아.
너 이거, 그거 아니네. 열쇠고리 같은 거네, 이거.
자, 어디선가 드림아 함성 소리가 막 들리는데?
가자.
가자, 우리, 우리 빨리 경기하러 가자.
Oh my god.
가자, 내려가자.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우와, 여기야. 어, 벌써 시끌시끌하다, 그치? 우리? 우와. 이야, 아니, 안녕하세요.
자유 시간 주세요. 자유 시간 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우와, 대박.
와, 이거 재밌, 재밌다. <laughs> 재밌네.
아, 나는 터트려 먹고 싶은데.
아, 그런 거 아니야. 분명히 아니야.
힘들어. 왜 이렇게 난 맨날 힘들지? <laughs> 거의 이곳의 열기는 월드컵 경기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난리도 아니에요. 되게 진지해요.
그렇지! 좋아!
드림아, 달려, 달려! 드림아, 지금이야! 축구 엄청 좋아하는 우리 소울이. 형아들 축구하는 거 보면서. 드림아, 자신 있어, 오늘? 에휴, 이게 뭐야. 그런가 말고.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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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어야지. 어, 예쁘게 웃어야지. 왜? 웃어. 웃는 거야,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왜? 소라. 웃는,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우는 거야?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몰라? 너도 잘 모르겠어?
어.
<laughs> 경기 시작했어요.
예.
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해줘. 소울아, 소울아, 형아, 형아 화이팅!
파이팅!
형아 잘해라, 형아 이겨라, 형아 잘해라.
잘한다, 잘한다. 드림아, 드림아, 일로 와봐. 파이팅해, 파이팅. 패스해, 패스.
나 수비수야.
알았지? 수비수지만 뭉쳐있으면 안 돼. 뭉치면 안 되는 거야. 공만 따라다니지 마, 알겠지?
이 라인만 안 넘으면.
아, 그러니까 공만 따라다니지 말고 길목을 막어. 패스할 길목. 이리 와봐. 너 이거, 너 이거 입술 닦고 이리 와. 어. 잘해. 에이, 운동신경이 없는데?
승우야, 너 앞으로 나가.
드림아.
승우야, 너 앞으로 나가 있어 이제. 꿀 차면 바로 앞으로 나가.
바로 빼, 좋아! 차! 아! 아, 너무 아깝다. 야, 집중, 집중! 집중, 임마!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집중, 집중, 집중! 진짜 멋있었지?
대박, 대박.
오, 어, 진짜 멋있게 넣었어.
눈물 날 뻔.
와! 우와! 잘한다!
우와, 드림이 친구, 드림이 친구.
예. 아, 야, 우리 애들 왜 이렇게 잘해? 그렇지! 좋아!
난리도 아니에요. 되게 진지해요. 드림아, 이쪽으로 뛰어, 뛰어. 빈대로, 빈대로. 빈 곳으로, 빈 곳. 너무 흥미진진해. 나 지금 너무 흥분해서.
어.
소울아, 형아 잘해라.
됐다! 됐다! 아, 나이스!
드림아, 드림아, 자리 비어있는 데를 막 파고들어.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슛 좋아, 슛 좋아, 지금! 선제골! 오, 예.
와, 우리 드림이가 첫 골 넣은 거야.
오, 대박, 대박. 대박이었어.
아빠.
진짜 멋있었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 진짜 멋있, 진짜 멋있었어. 너 진짜 멋있었어. 진짜 멋있었어.
손흥민이야, 손흥민?
아니, 진짜 멋있었어. 진짜, 진짜. 진짜 멋있었어. 예. 물 좀 먹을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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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좀.
어, 대박이야, 대박.
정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드림이는 지금 잠깐 쉬고 있지만 우리 드림이 팀이 정말 실력이 상당하네요. 여섯 살, 일곱 살 뭐 다 이런 애들이거든요. 어, 우리 드림이 또 들어갔다. 드림이 화이팅! 한 골 더 넣자!
아침에 오늘 경기 잘하라고 사골국 끓여줬거든요. 사골 떡국. 운동선수도 아닌데 운동선수 보필하는 엄마의 마음처럼 이렇게. 그래서 그런지 우리 드림이가 오늘 첫 골을 넣었어요. 이겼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드림이 잘했어. 시크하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소울아, 소울아, 형아 이겼어.
선제골, 선제골.
형아 잘했어. 그래.
잘했다.
형아 멋있다.
멋있다.
드림아, 이리 와봐. 대박. 너무 잘했어. 진짜 축하. 형, 소울아, 형아 잘했지? 형아 안아줘.
우승하면은 제가 밥 쏠게요. 알겠습니다.
드림이, 우리 이제 전국대회 가는 거야?
응.
자신 있어?
응.
오늘, 어, 우리 뒤에 <laughs> 은재 있었네. 은재도 오늘 한 골 넣었지? 드림이 베프. 그래, 우리 그러면 전국대회로 가는 거야. 가자! 하드림 화이팅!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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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가자, 가자.
잘했어, 잘했어.
아니 여기도 광고는 만난다.
그러면 전국대회에서 드림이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전국대회에서 만나요.